안녕하세요. 중소벤처기업 경영지원입니다. 보통 은행은 국민, 우리, 신한은행 같은 일 금융권들을 말하는데요. 수협, 새마을금고, 단위농협, 축협 같은 곳을 이 금융권이라고 합니다. 토지는 환금성이 아파트보다 좋지 않기 때문에 일 금융권에서는 대출을 잘 안 해주는 게 일반적인데요. 확실한 것만 대출을 해주겠다는 거죠. 그래서 보통 토지는 해당 지역 이 금융권인 저축은행에서 많이 진행됩니다. 금리는 보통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고요. 저축은행마다 조건이나 한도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군데 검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찬가지로 저축은행마다 조건이나 한도가 다르고요. 보통 감정가 및 토지 가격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한데요. 경매 같은 경우에는 낙찰가의 약 팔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요. 토지도 디에스알 적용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한도가 없으면 대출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방법은 있습니다. 사업자 대출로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. 단 일억 이상 대출을 하면 사업 용도로 사용하는지 용도 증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, 일억 이하 대출을 받으면 용도 증빙을 안 해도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토지담보대출 받을 때 은행보다는 단위농협, 축협, 수협 등이 상호금융을 이용하는 것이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. 그냥 전화해서 번지수 알려주면 금액이랑 금리 확인이 가능합니다. 금리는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, 대출은 감정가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, 경매로 취득하면 대출 한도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. 단, 감정가보다 높게 낙찰되면 한도가 줄어들겠죠. 디에스알 규제를 피하기 위해 사업자 대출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단, 일억 이상은 용도 증빙을 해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상으로 중소벤처기업 경영지원이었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고요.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